십, 십, 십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십삼만 원인가?
이게 십삼만 원인가요?
이거? 아. 자, 오늘은 도어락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어락에다가 요 저번에 얘기했던 연동기를 설치해서 비디오폰이랑 무선 연동 되도록, 요것도 역시나 처음 해보기 때문에 능숙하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요 말굽, 현관문에 다는 이 말굽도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얘는 타공을 해야 돼요. 구멍이 두 개 있어야 되는데 지금 현재 있는 건 구멍이 한 개여가지고, 얘는 뭐냐면은 나머지 필요 없는 구멍을 막을 보강판입니다. 그리고 이 도어락은 하이원 플러스에서 나온 도어락인데요. 푸시풀 도어락이에요. 푸시풀 도어락 치고 가격이 상당히 괜찮아가지고 구매를 했거든요. 십, 십, 십만 원 초반대였던 것 같은데 십삼만 원인가?
이게 십삼만 원인가요?
이거? 그 얘는 타공하는 위치를 정해주는 타공 도면. 그리고 여기다가 원래 구멍, 손잡이 구멍은 있고 여기 삼십이 파이 홀을 뚫어야 돼가지고 삼십이 파이 홀 커터를 샀어요. 얘는 이제 요 드릴과 함께 해가지고 뚫으면 되겠어요. 그리고 요거는 당기는 곳, 얘는 미는 곳. 미는 곳이 안쪽이고요, 당기는 곳이 바깥쪽인데 요거 바꿀 수 있는 것 같아요.